안녕하세요. 자, 요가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반가부좌 자세로 편안하게 한번 앉아 보실게요. 천천히 엉덩이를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보시고 몸을 앞뒤로 왔다 갔다 움직여 보세요. 그대로 다리만 한 번만 싹 바꿔서 안에 있는 다리와 밖에 있는 다리를 한번 바꿔보실게요. 엉덩이를 좌우로 왔다 갔다, 몸도 앞뒤로 왔다 갔다 움직여 보세요. 양쪽 손끝을 풀어서 손바닥을 짚으시고요. 그대로 자신의 무릎을 매트 바닥 아래로 지그시 꾹 눌러주시면서 그대로 배꼽에서부터 정수리까지 키가 커지듯이 상체를 길게 뻗어보실 거예요. 숨 들여 마시고 천천히 호흡을 내쉬어봅니다. 숨 들여 마시면서 배가 볼록해지는 것을 느껴보고 천천히 호흡을 내쉬어봅니다. 한 번 더 호흡 갑니다. 숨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가볍게 고개를 매트 바닥 향해 지그시 떨궈줍니다. 천천히 두 눈을 뜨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실게요. 자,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요. 나마스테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나마스테. 양쪽 손끝을 풀어서 손바닥을 짚으시고 천천히 손걸음으로 앞으로 걸어 나가셔서 턱이나 입술, 이마 매트 바닥에 지그시 내려놓고 천천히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그대로 양손을 풀어서 손끝 엉덩이 뒤로 가지고 가셔서 손바닥 짚고 손가락 손끝이 엉덩이를 바라볼 수 있도록 내려놓아 보실 거예요. 자, 팔꿈치 구부러지지 않도록 자신의 팔꿈치를 길게 펴고, 자, 숨 들여 마시고 그대로 무릎 매트 바닥 엉덩이를 하늘 위로 쭉 들어 올려줍니다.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 그대로 다리 바꿔서 반대 갑니다. 안에 있는 다리와 밖에 있는 다리를 바꿔서 엉덩이 들썩들썩 앞뒤로 왔다 갔다. 양쪽 손끝을 풀어서 손바닥을 짚으시고요. 천천히 손걸음으로 걸어 내려갑니다. 팔꿈치 바닥 조금 더 가능하시면 상체를 깊숙하게 숙여서 턱이나 입술, 이마 매트 바닥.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마시면서 천천히 한 손 한 손 걸어서 올라오세요. 양쪽 손끝을 손 엉덩이 뒤로 가지고 가셔서 손바닥을 짚으시고요. 숨을 깊게 들여 마시면서 어깨와 가슴을 으쓱 열고 내쉬면서 무릎 매트 바닥 아래로 꾹 눌러주시면서 엉덩이를 하늘 위로 쭉 들어 올려줍니다. 고개 자연스럽게 뒤로 툭 떨궈주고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체인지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
내쉬면서 다리 접어서 두 다리 앞으로 길게 뻗어줍니다. 다리 툴툴툴 털어주세요. 자, 엄지발가락 발끝도 톡톡톡 때려줍니다. 오른쪽 다리를 접어서 오른쪽 발등을 엉덩이 옆에 내려놓고 엉덩이 살짝 들어서 자신의 두 엉덩뼈 매트 바닥 향해 내려놓으시면서 가능하시면 자신의 무릎과 무릎 사이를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앉다 보면 뻗고 있는 다리 쪽 엉덩이가 바닥에서 뜨실 수 있어요. 자, 뜨시는 분들 살짝 준비된 자신의 수건을 엉덩이 사이에 쏙 깔고 앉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마시는 숨에 양손 머리 위에서 깍지를 껴시고 또는 수건을 가지고 계시면 수건을 걸고 가겠습니다. 숨 들여 마시고 상체를 한번 길게 늘리셨다가 내쉬면서 그대로 상체를 숙여서 발바닥 중앙에 깍지 낀 손 엄지손가락까지 다 끼워 넣으시거나 수건 걸어 잡으시고요. 수건이 없으시면 전강이를 잡아보실 거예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내가 가능한 만큼 상체를 깊숙하게 숙여서 내려가 봅니다. 자신의 팔꿈치로 종아리를 감싸서 자신의 어깨의 균형이 깨지지 않도록 바로 자신의 상체도 균형을 잘 잡아보세요. 한 번 더 호흡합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서 올라오세요. 내쉬며 그대로 손 풀어 내려놓고, 자, 오른쪽 다리를 접어서 왼쪽 무릎 옆에 내려놓고, 자, 오른쪽 손끝으로 손 엉덩이 뒤로 가지고 가셔서 손바닥 짚으시고요. 반대쪽 손끝 왼쪽 팔꿈치로 무릎을 걸어 잡으세요. 쭉 걸어 잡으시면서 트위스트. 자신의 오른쪽 어깨 끝자락을 바라보시거나 시선을 뒤로 멀리 바라봅니다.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 바라보시고요. 그대로 손끝을 풀어서 손 엉덩이 뒤로 가지고 가셔서 손바닥을 짚으시고 천천히 자신의 오른쪽 무릎을 왼쪽 아래로 꾹 눌러내듯이 천천히 내려가세요. 하나. 한 번에 가시려면 힘드실 수 있어요. 천천히. 세 번째는 천천히 쭉 밀어서 꾹 밀어내세요. 자신의 그대로 왼쪽 발 뒤꿈치를 바라봅니다. 셋, 둘, 하나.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 천천히 다리 풀어 내려놓고 그대로 다리 바꿔서 반대 갑니다. 자, 발끝을 가슴 쪽으로 쭉 끌어안으시고요. 왼쪽 다리를 접어서 엉덩이 옆에. 자, 뜨는 쪽 엉덩이가 있으시다면 엉덩이 수건 예쁘게 잘 접어서 엉덩이 사이에 쏙 집어 넣으세요. 마시는 숨에 양손을 풀어서 손끝 머리 위로. 내쉬며 상체를 숙여서 내려가셔서 발바닥 아래에 수건을 거시거나 깍지 낀 손 엄지손가락까지 다 끼워 넣고 숨 들여 마시면서 자신의 어깨의 균형 맞추고 내쉬면서 내가 가능한 만큼 천천히 상체를 숙여서 내려가 봅니다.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 내쉬며 그대로 손 풀어 내려놓고 왼발 그대로 오른쪽 무릎 옆에 발바닥 내려놓으시고요. 왼손 풀어 손끝 엉덩이 뒤로 가지고 가셔서 손바닥 짚고 반대쪽으로 팔꿈치를 걸어 잡으세요. 그대로 트위스트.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 자, 손끝 풀어서 손 엉덩이 뒤로 가지고 가셔서 손바닥 짚고, 자, 상체 무너지고 팔꿈치 무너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그대로 천천히 세 번에 나누어서 하나, 움직여 보세요. 둘, 마지막 한 번 더, 셋, 쭉 상체를 쭉 밀어서 내려갑니다. 자, 유지하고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체인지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 내쉬며 다리 풀어 내려놓고 손다리 툴툴툴 털어줍니다. 어깨 으쓱 귀 끝까지 끌어올리셨다가 탈사. 귀 끝까지 끌어올리셨다가 탈사. 마시면서 양손 머리 위로 발끝 가슴 쪽으로 쭉 끌어당겨줍니다. 엄지발가락 발끝보다 자신의 뒤꿈치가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발끝 flex예요. 숨 들여 마시고 어깨와 허리, 가슴 으쓱 여셨다가 내쉬면서 상체를 숙여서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으로 엄지발가락 발끝을 잡으시거나 양손 발날을 잡으셔도 좋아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며 내가 가능한 만큼 상체를 깊숙하게 숙여서 내려갑니다. 자신의 허벅지 뒤쪽에 있는 햄스트링이 조금 더 이완될 수 있도록 상체를 가능한 만큼 천천히 숙여주세요. 그리고 나의 엄지발가락 발끝도 가슴 쪽으로 끌어안듯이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줍니다. 자, 한 번 더 마무리 호흡. 마시면서 천천히 복부의 힘으로 상체를 일으켜서 올라오세요. 내쉬며 그대로 양손 풀어 손 엉덩이 뒤로 가지고 가셔서 손바닥을 짚으실게요. 자신의 손끝과 엉덩이 사이는 약 한 뼘 정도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고 손가락을 부채처럼 활짝 열어줍니다. 발등을 밀어서 엄지발가락 발끝 매트 바닥. 무릎과 무릎 사이를 붙여주시고 숨 들여 마시면서 그대로 엉덩이를 하늘 위로 up. 고개를 자연스럽게 뒤로 밀어내세요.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 내쉬면서 손다리 툴툴툴 털어줍니다. 자, 양쪽 발바닥을 붙이셔서 나비 자세 준비하실 거예요. 나비 자세. 자, 천천히 엉덩이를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시고 양손 깍지를 끼셔서 발날을 잡으시고요. 두 다리 툴툴툴 털어줍니다. 자, 숨을 깊게 들여 마시면서 척추 한번 길게 늘리셨다가 내쉬면서 그대로 팔꿈치로 자신의 허벅지를 지그시 눌러주시면서 가능한 만큼 상체를 숙여서 내려갑니다. 조금 더 가능하시면 양손 손끝을 풀어서 손바닥을 짚고 손걸음으로 앞으로 천천히 걸어 내려가셔서 턱이나 입술, 이마 매트 바닥에 내려놓고 천천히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자, 그대로 다리를 살짝 앞으로 이동하셔서 발바닥만 뒤꿈치하고 회음부 사이가 조금만 멀어질 수 있도록 내려놓으시고요. 그대로 양손 손끝으로 발목을 잡고 숨을 한번 깊게 들여 마시면서 척추 한번 길게 늘리셨다가 내쉴 때는 등을 둥그렇게 말아서 시선 배꼽을 바라보실 거예요. 마시며 가슴을 앞으로 쑥 밀어내시면서 시선 멀리 바라보셨다가 내쉬면서 고양이처럼 자신의 등을 둥그렇게 말아냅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면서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그대로 오른쪽 발바닥은 그대로 두시고요. 왼발 뒤꿈치를 접어서 엉덩이 옆으로 가지고 오셔서 발등을 바닥이 아닌 발목을 꺾어서 측면에서 보이시나요? 새끼발가락 발끝과 자신의 뒤꿈치가 같은 선상에 내려올 수 있도록 유지하시면서 자, 앞에 있는 자신의 오른쪽 발 뒤꿈치와 회음부 사이는 조금 멀어야 돼요. 이제 고관절을 조금 열어가실 건데요. 자, 자신의 오른쪽 손바닥으로 무릎을 꾹 눌러주시면서 그대로 반대쪽 손끝 뒤로 가지고 가셔서 바닥 짚고 상체를 가능한 만큼 쭉 비틀어줍니다. 자신의 왼쪽 엉덩이가 바닥에서 최대한 뜨지 않도록 천천히 밀어내보세요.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시고요. 그대로 자신의 오른쪽 접고 있는 다리를 뒤로 보내실 거예요. 뒤로. 그대로 다리를 뒤로 보내서, 자, 비둘기 자세 보이시죠? 비둘기 자세 해보셨죠? 다리를 뒤로 길게 뻗어 내려놓고 자신의 오른쪽 엉덩이 바닥 아래 꾹 눌러주세요. 자, 비둘기 자세입니다. 자, 가능하시면 다리를 기역자로 유지하셔도 좋고요. 고관절이 조금 타이트하게 잡혀져 있으신 분들은 이 다리를 이렇게 하면 힘들거든요. 그래서 살짝 접어서 안으로 밀어 넣으시면 조금 더 자세를 동작을 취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자, 그대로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상체를 숙여서 내려갑니다. 자, 그대로 유지하셔도 좋으시고요. 가능하신 분들 손끝 앞으로 길게 뻗어서 턱이나 입술, 이마 매트 바닥에 내려놓고 천천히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자신의 장요근이 충분히 늘어날 수 있도록 상체와 하체를 길게 뻗어내세요. 마시면서 천천히 한 손 한 손 걸어서 올라옵니다. 자, 천천히 다시 다리 끌어와서 정면. 다시 발바닥 붙이시고요. 자, 자신의 발 뒤꿈치와 회음부 사이는 한 뼘 이상 거리를 두시고 엉덩이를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이세요. 자, 그대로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를 접어서 오른쪽 발목을 꺾어서 바닥 아래 내려놓고, 자, 뒤꿈치와 회음부 사이는 조금 더 멀어지셔야 돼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이제는 반대쪽으로 쭉 밀어서 자신의 고관절이 충분히 열릴 수 있도록 지그시 밀어내줍니다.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 자, 고관절이 조금 타이트해져 계신 분들 살짝 무릎 안쪽으로 집어당기시고 오른쪽 다리를 뒤로 보내셔서 그대로. 자, 측면에서 보시면 엉덩이가 바닥에서 뜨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 뜨는 쪽 엉덩이를 바닥 아래로 꾹 눌러주시고 뻗고 있는 뒤쪽 다리 장요근 쪽이 충분히 늘어날 수 있도록 내려놓으실 거예요. 숨을 깊게 한번 들여 마셨다가 허리 쭉 길게 한번 늘리시고 천천히 상체를 숙여서 내려가셔서 가슴하고 무릎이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유지하시면서 가능하시면 손끝 뻗고, 자, 힘드시다면 팔꿈치를 접어서 자신의 상체만 길게 뻗어내세요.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체인지 마시면서 천천히 한 손, 한 손 걸어서 올라오셔서 때로 발끝 접고 다리 앞으로 길게 펴셔서 다리 툴툴툴 털어줍니다. 엄지발가락 발끝도 톡톡톡 때려주세요. 자, 다리를 접고 손을 풀어 손을 바닥을 짚고 천천히 두 다리를 뒤로 움직이셔서 테이블 자세를 유지해 볼게요. 자, 자신의 고관절 아래 무릎, 어깨 아래에 자신의 손목, 손바닥을 부채처럼 활짝 열어서 손바닥을 짚으셨을 때 첫 번째 들어가는 힘은 손바닥 전체의 힘을 단단하게 주셔야 됩니다. 손목이 아프시면 더 손바닥으로 바닥을 많이 밀어내시고 팔꿈치가 바깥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자신의 팔꿈치도 바깥쪽으로 회전시켜주세요. 천천히 자신의 오른쪽으로 엉덩이를 지그시 밀어내시면서 고개를 그대로 돌려서 자신의 오른쪽 엉덩이를 바라보려고 노력해보세요.
마시면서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오셨다가 내쉬면서 그대로 반대쪽으로 왼쪽 자신의 엉덩이 끝을 바라보려고 노력해 보세요. 마시며 돌아오셨다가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쭉 엉덩이를 최대한 많이 밀어내셔야 보이시겠죠? 마시며 정면으로 돌아오셨다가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마시고 정면. 마지막 한 번 더 갑니다. 내쉬면서 오른쪽 자신의 어깨 끝으로 그대로 엉덩이를 바라보세요. 마시며 돌아오셨다가 내쉬면서 반대쪽을 지그시 바라봅니다. 마시며 돌아오고 발끝을 세우시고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올리실 때 오른쪽 무릎을 접고 왼다리는 길게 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상체는 어떻게 되죠? 허벅지 쪽으로 붙어야 돼요. 마시면서 그대로 발끝 바꾸고 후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오른쪽 다리는 펴고 왼쪽 다리는 접어요. 겨드랑이 부분까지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상체를 더 허벅지 쪽으로 쭉 더 밀어내세요. 상체. 더 붙여요. 무릎하고 가슴을 가까이. Inhale, 정면으로 돌아왔다가 exhale 내쉬면서 무릎 가슴. Inhale, 다리 펴고 exhale, 다리 바꿔요. 반대로 inhale, exhale, inhale, exhale, inhale, 뒤꿈치 heel up, 두 다리 뒤꿈치 다 들어 올리셨다가 exhale, 뒤꿈치 down, 매트 바닥. 그대로 무릎 접고 발등 바닥 그대로 상체 숙여 내려가셔서 잠시 아기 자세로 휴식을 취하시면서 자신의 손목을 천천히 회전시켜줍니다. 반대로 손목도 툴툴툴 털어주세요.
자, 양손 풀어 손바닥을 짚으시고요. 다시 테이블 자세를 유지해 보실 거예요. 자, 발가락 발끝을 세우시고 엉덩이를 하늘 위로 쭉 들어 올려서 뒤꿈치 바닥 아래로 꾹 눌러 내려 놓으시고요. 오른쪽 발끝을 다리 위로 하늘 위로 쭉 들어 올리실 거예요. 들어 올리셨다가 상체 뒤로 밀어서 오른쪽 다리를 왼쪽 다리 옆으로 길게 뻗어서 발